예수님께서 우리 이 지난 시간들에서 살펴본 것처럼 첫날 여리고로 나아가셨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은 이 성을 보시고 우셨습니다. 그리고 이 성에 이르십니다. 마가복음 11장 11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 바로 호산나 음성 환호를 받으시고 난 다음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보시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전을 둘러보시는 것이 예수님의 첫 번째 날의 일정 가운데 주요 일정이었습니다. 그 가운데서 들어가 있는 상황 가운데서 예루살렘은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마태복음 21장 10절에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누구냐? 사람들이 이렇게 환호성을 받고 들어오고 큰 무리가 따르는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인지 알고 싶어 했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이제 예루살렘 성 앞에서 기다렸다가 환호하고 들어갔던 무리들도 어느 시간까지는 같이 동행하며 따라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묻는 사람들에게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그렇게 마태복음 21장 11절에 예수님을 소개하고 알려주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마가복음 11장 11절 후반절에는 때가 이미 저물매에 성전을 둘러보시고 나서 저물 때에 12 제자를 데리고 다시 베다니로 물러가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가운데서 예수님은 그러다가 그 중간의 여정 가운데 다른 일들은 없었는데 딱 요한복음 12장 요 20절에서 36절까지 나타나는 딱 하나의 이벤트를 맞이하십니다. 그것이 헬라인이 찾아온 사건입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헬라인들이 왜 왔을까요? 유월절에 헬라인이 왜 오겠습니까? 여기 20절에 나와 있는 헬라인 몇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었을 것입니다. 이 회당 공동체 가운데 관심이 있어서 들어와서 유대의 하나님 여호와를 알고 그를 자신들의 하나님으로 삼고자 하는 사람들이었지만 아직 할례는 받지 못하고 입교의식은 마치지 못한 사람들이었을 것입니다. 유대교는 이미 이방 세계에서 영향력 있는 종교였고, 그리고 유대인들은 모범 시민으로 자리 잡고 있었고, 그들의 하나님은 이 헬라 사회 가운데 로마 제국 안에 어떠한 하나님인지, 어떠한 거룩한, 어떻게 해서 거룩한 백성들을 만들어내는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고 사람들이 몰려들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 몇이 빌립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거예요. 아마 어떻게 이 헬라인 몇이 빌립을 꼭 집어가지고 찾아서 왔겠습니까? 빌립이 이들에게 관심이 있어서 빌립이 그들에게 찾아갔을 가능성이 훨씬 더 많습니다. 빌립은 갈릴리 벳새다 사람입니다. 제자들 가운데서 몇 안 되는, 아니 거의 유일하다시피 한 헬라식 이름을 쓴 친헬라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헬라 말을 하는 사람이고 갈릴리에 있으니까 이 갈릴리 가운데서 이제 자신이 하는 일 또는 생활의 배경이 헬라인들과 밀접해서 자기의 이름을 빌립이라는 헬라식 이름을 쓰고 그들과 교류했던 사람인 것 같아요. 이 빌립이라는 사람은 이미 요한복음에 나와 있었던 것처럼 탁월한 중개인입니다. 나다나엘을 예수님께 인도했던 이 빌립이 이제 다시금 헬라 사람 몇을 예수님께 인도합니다. 안드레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안드레와 함께 그들을 데리고 가서 예수님께 이제 만나게 했습니다. 분명히 그들은 무슨 이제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웁고자 하나이다 얘기한 이 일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찾아 만나서 여쭈었다. 22절에 예수께 가서 여쭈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질문이나 아니면 요청을 했을 것이지만 그 질문이나 요청은 여기 본문 가운데 전혀 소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만나고 나서 보내고 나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제 인자가 영광받을 일이 임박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우리 23절에 나온 대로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영광이 임박했다. 인자에게 영광이 임할 때가 이제 도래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영광은 누군가의 능력과 성품이 나타날 때에만 일어나는 것입니다. 운동선수나 또는 우리 가수나 연예인들이 자신의 연기력이나 우리 가창력이나 또는 운동 능력을 나타내거나 또는 어떤 사람의 탁월한 성품이 나타낼 때 그가 가지고 있는 무게감, 영광이라는 말이 무겁다라는 말과 동시에 빛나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겁고 빛나는 무게감 있는 영광스러운 것이 드러나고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제 인자가, 예수님이 예수님 자신을 지칭할 때 사용했던 인자라는 단어를 사용하시면서 사람의 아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말씀드렸지만 이 인자라는 단어는 예수님께서 즐겨 사용하신 단어이고 이것은 다니엘서 7장에서 이제 앞으로 장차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승천하여 옛적부터 계신 이 앞에 나아갈 인자 같은 일을 예수님은 이미 알고 사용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인자 같은 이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나서는 그 다음에 정말 우리나 이해하지, 우리라고 얘기하는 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이제 역사의 뒤편에 두고 그것을 미리 알고 있는 사람들이나 이해하는 말이지, 당시에 제자들이 듣기에는 너무도 이해하기 어려운 깜짝스러운 말을 하십니다. 인자가 영광을 받는다는 것은 높이 올라간다는 것이고 주목받는다는 것이고 사람들이 그를 향해서 환호를 부르는 이 호산나 그 환호성과는 비교할 수 없는 큰 환호를 받게 될 것을 당연히 제자들은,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기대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순간 영광을 얘기하신 그 순간에 이어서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말씀하세요. 그리고 더 이어져서 자기가 죽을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그것이 열매를 불러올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얘기하실 뿐만 아니라 거기서 더 나아가서 제자들에게 생명을 요구하는, 죽음을 요구하는, 열매를 얻기 위해서 죽음을 요구하는 듯한 말씀이 나옵니다. 25절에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그리스도의 명령을 더 사랑해서 생명을 더 많이 얻도록 하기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버리는 사람은 결국에는 생명을 버리는 사람이 어떻게 생명을 보존합니까? 영생하도록 보존되는 일이 일어날 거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너희 나의 제자들이지, 나를 섬기는 자들이지, 나를 따르라, 죽음의 자리로 나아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말씀하시는 과도한 요구를 요구하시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내가 담대하게 생명 바쳐 죽음을 각오하고 죽는 자리에 간다. 너희들도 죽을 각오를 하고, 아니 죽으려고 나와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그 이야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 말씀을 하시고 나서 그냥 담대하게 멋있게 쿨하게 그냥 딱 돌아서시면 좋겠는데 예수님은 또 시간이 얼마간 지났는지 모르겠어요. 바로 말씀하셨는지 아니면 조금 시간이 지나서 말씀하셨는지 알 수 없지만 다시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괴로움을 토로하고 계신 거예요. 내 마음이, 내 영혼이 괴로우니 무슨 말 하리요. 그러고 나서 또 기도로 이어가십니다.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피하고 싶다는 것이죠. 우리는 알고 있죠. 이 사건이 무슨 사건인지, 십자가 사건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십자가를 면하도록 간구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금 말합니다. 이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하셨던 주님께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십자가에 달릴 일을 위해서 내가 이때에 왔습니다 말씀하셔요. 왜 이런 결단을 내리실 수밖에 없습니까? 십자가 없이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으니까, 부활이라는 십자가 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사건이 일어날 수 없으니까, 십자가 없이는 하나님의 성품이 사랑에 우리를 사랑하셔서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하심이 십자가 없이는 나타날 수 없으니까, 보여질 수 없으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생명을 쏟아붓는 사랑과 죽음을 극복하는 능력을 보이지 않으면 그러면 안 되니까 역사 가운데 필수적인 이 일을 일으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다시금 선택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십자가가 자신의 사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다시금 기도를 이어서 기도하시죠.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말에 이 하나님께서 소리를 내셨습니다. 내가 이미 영광스럽게 하였고 또 다시 영광스럽게 하리라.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하실 때에 내가 이미 너의 인생을 통해서 나는 나를 스스로 영광스럽게 했다. 예수님의 사역 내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셔서 영광을 받아 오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있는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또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능력과 성품을 나타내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일은 우리 예수님이 용기가 필요해서 격려가 필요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음성이 아니라 제자들에게 이 일이 하나님께 근거한 일임을 용기를 얻으라고 말씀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드러내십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이 소리가 난 것은 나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영광의 사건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께서 바라보시고 계신 그 사건, 십자가의 사건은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품, 사랑의 성품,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이 땅 가운데 하나님 그 자신을 독생하도록 이 땅 가운데 태어나도록 하셔서 그래서 죽음 가운데 밀어넣으심으로 말미암아 사랑을 보이시고 죽음을 극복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시는 그런 사건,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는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영광을 위해서 죽음을 불사하시는 자리 가운데 들어갔고, 예수님은 또한 우리들에게 요청하시는 것이죠. 그와 같은 일이 생명을 낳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도 동일하게 일어나야 한다. 제자들에게, 추종자들에게 일어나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이라는 것은 딱 순교의 자리 가운데 들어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포기의 자리 가운데, 내려놓음의 자리 가운데, 우리의 주권을 주장하는 자리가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내려놓기까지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권리를 포기할 때에 그때 그 자리를 선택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역사 가운데 언제나 희생을 선택했고 헌신을 선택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러하셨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예수님이 희생과 헌신을 십자가에서 선택했기 때문에 그래서 영광이 나타났습니다. 성품이 나타나고 그리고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오늘도 우리들의 삶 가운데 손해보는 것을 선택하시는, 희생하는 것을 선택하시는, 십자가를 선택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영광을, 큰 영광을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이 받으신 것처럼 그렇게 받으시도록 우리의 삶의 선택을 드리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가운데는 죽음이기 때문에 당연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심정의 토로처럼 우리들도 굉장히 괴로워서 몸부림치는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괴로우니 괴로움을 선택할 때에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나 있는 곳에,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예수님을 섬기는 자, 예수님을 따르는 자, 희생을 선택하고 헌신을 선택하는 자는 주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천국에 영원토록 복락을 누리는 일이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 영광의 사건은 영광의 사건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부수적인 연쇄적인 결과를 나타냅니다. 이것이 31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이제 이 세상에 대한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는 일이 십자가 그 사랑과 그 능력을 통해서 나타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누가복음 10장 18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사역을 통해서는 이미 사단이 그 권세를 잃어갔습니다. 예수님의 초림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임해왔고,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서 이루실 하나님 나라 사역은 완성되고 그리고 제자들을 통해서 확산되게 될 것입니다. 온 나라와 민족 가운데서 사단의 권세는 떨어지게 될 것이지요.
그리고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우리 제자들의 충성과 헌신, 괴로움을 선택하는 희생하고 헌신하는 그 일들을 통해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일들을 통해서 열방 가운데서 사단의 권세가 떨어지고 마지막 날 주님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는 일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제 32절에 말씀하시는 대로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여러분이 들리면이라는 단어를 이제 34절부터 36절에 나타나는 그 대화 속에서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들리면, 올라가면, 권위가 높아지면 그렇게 생각했지만 예수님은 여기서 들리면이라는 단어는 이 지위가 올라간다, 권세를 얻는다, 능력을 얻는다, 그래서 메시아가 된다, 그런 의미로 읽지 않으셨습니다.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사야서 52장 13절의 말씀을 주님은 기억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지혜롭게 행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존귀하게 되리라. 예수님은 여기 이 받들어 높이 들려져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를 제가 작년에 설명드릴 때 삼중적인 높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올라가십니다. 십자가에 올라가서 죽으십니다. 그리고 무덤에서 다시금 올려집니다. 예수님은 살아나셨습니다. 무덤에서 올려졌다는 것은 무덤 그 자체에서 올려졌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죽음에서 올려져서 생명으로 올라가셨다는 것을 의미하고, 그리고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승천하심으로 말미암아 왕으로 등극하셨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그 첫 자리에 높이 들려진다, 들려진다, 들리면 이라는 그 단어는 십자가를 의미하는 것이죠. 십자가 없이는 부활도 없고 승귀도 없습니다. 승천도 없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십자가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사야서 52장 15절은 그 일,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연쇄적으로 일어나는 일에 대한 결과를 말씀하십니다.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여러분, 그들에게 전파되지 않은 사건, 해 아래 새 것이 있겠습니까? 그들에게, 열방에게, 민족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 부활의 소식이 전파될 것이고 그들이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일이 일어난 것이죠. 이 일을 첫째 날에 일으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호산나의 환호성에 가장 걸맞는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스가랴 9장 9절, 우리 예수님이 들어오실 때 그들이 외쳤던 그 말은 스가랴 9장 9절의 말씀의 성취입니다. 그들이 호산나 호산나 부르면서 나귀 새끼 타고 들어오시는 우리 주님을 환호했습니다. 그 말씀을 스가랴가 예언할 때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거기에서 겸손하다는 말은 이 성품이 겸손하여서 나귀 새끼를 선택했다는 말이 아니고 낮아지셨다는 말입니다. 낮은 자리에 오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높아지시는 일은 낮아지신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올라가신 일은 낮아지신 일이었습니다. 이 땅에 오신 것도 성육하신 것도 낮아지신 것이고, 서민의 마리아와 요셉의 서민의 가정 가운데 태어난 것도 낮아지신 일이고, 그리고 이제 겸손하여져서 십자가를 선택하는 일도 낮아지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로 말미암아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평화의 시대를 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평화를 모르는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은 눈물 통곡을 하셨는데, 이제 그 땅을, 이 자리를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에브라임의 병거를 끊어서 이제 평화를 가져오게 될 것이다. 그가 이방 사람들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예수님이 화평의 복음을 전하는 일들을 이제 시작하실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람을 이끌어서 사람들을 이끄는 일을 일으켜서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하나님의 평화의 통치를 열방 가운데 확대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헬라 사람이 왔을 때 암호처럼 알아들을 수 없는 말처럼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은 다 아셨습니다. 예수님은 계획이 있으셨고 다 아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하실 때에 제자들은 혼돈 가운데 빠졌을 것이고 도대체 예수님 무슨 말씀하시는 건가 어리둥절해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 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도 다 아십니다. 그리고 다 아시는 주님께서 계획은 여러분과 저의 인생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계획을 계획하시고 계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힘든 일입니다. 괴로운 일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희생을 선택하시고 헌신을 선택하실 때 주님은 영광을 추수하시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주님의 명성을 열방 가운데 나타내시면서 사람들을 이끄시는 일을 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일을 통하여 내가 열방을, 민족을, 사람들을 이끄는 일을, 나에게로 이끌어들이는 일을 하겠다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계획 가운데 여러분 동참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하십니다. 섬기라고 말씀하시고 내 생명을 하나님의 명령과 영광보다 더 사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자리에 서시는 예수님이 겸손을 선택하신 것처럼 낮아지는 것을 선택하신 것처럼 낮아지는 것을 선택하실 때 일어날 그 영광을 바라보시면서 오늘도 주님 주시는 십자가 지고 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쳐다보시는 바라보시는 예수님을 재발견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첫째 날 환호성을 받으시고 들어오셨지만 예수님 초점을 결코 잊지 아니하시고 괴로움과 고통의 십자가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로 일어날 생명의 배가와 영광의 사건을 예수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우리들의 삶에, 우리 이웃의 삶으로부터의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서뜨리고 무너뜨리는 길이라고 말씀하시니 영광을 사모하고 구원의 사건이 일어날 것을 기대하며 하나님 오늘도 주님이 우리에게 지워주시는 십자가를 선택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